그렇기 때문에 30세 만기로 준비를 하신다면 일단 한도는 최대 만기 다 넣으셔도 종합보험 보험료가 3, 4만 원대예요. 산모들의 연령이 높지가 않고 면역 상태 문제가 없다거나 가족력이 없다고 하면 사실 22주 6일 때 가입하시는 게 가장 가성비는 좋아요.
음,
그러면 이제 보통 16주차 이전에 2차 기형아검사 이전에 하시는 거고 이게 다예요.
음. 그러면 뭐 3대 진단까지도 알겠고, 내가 가입시켜 봤더니 가장 좋은 담보였고, 요 담보는 빠지지 말아야겠다라고 싶은 거 마지막으로.
음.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질병 후유 장애인 것 같아요.
질병후유장애.
네, 네.
음,
타사에 비해 현대해상이 좀 많이 이렇게 독보적으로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질병 후유 장애가 선천적인 부분부터 보장이 된다.
음.
그러니까 원인이 후유 장애 원인이 선천적인 것부터 보장이 된다라는 것 때문이고 면책 사유가 좀 있어요.
타사들은 이제, 어,
예, 예. 근데 현대해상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열려 있고, 그리고 후유 장애는 우리가 노후 질환 때문에 보장을 받는 거로 생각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실질적으로 저도 후유 장애로 보장을 좀 받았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20대 초반에 제가 준비해 놓지 않았다면 사실 이 자리에 이렇게 없었을 거예요.
음, 음,
왜냐면 치료비를 감당하지 못했고, 그로 인해서 가족의 생계에 문제가 있었을 수도 있었고, 그때 제대로 치료를 하지 않았다면 제가 정상적으로 결혼을 하고 육아를 하고 아이를 낳고 일을 하고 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쵸. 정상적인 생활하게, 음, 음,
그렇게 보험 혜택을 많이 받아봤기 때문에 보험의 중요성을 정말 잘 아는데 후유 장애도 겪어보지 않은 분은 중요한지 잘 몰라요.
음, 맞아.
네.
음,
겪어보거나 청구를 해보거나 어떤 그런 사례들을 보지 않으면 아, 이게 진짜로 도움이 되는 거구나를 잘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담보가 비싼 건데 태아 때 준비를 하시면 선천적인 것부터 영유아 시기에 일어나는 것부터 우리가 어린이 때 사실 상해를 입어도 그게 계속 남아서 기능적으로 정신적으로 장애가 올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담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어떤 부분에서 활용이 가장 많이 되는 것 같아요? 태아분들한테는 왜 후유장애 담보를 많이 추천해 주세요?
아니, 어떤 선천적인 질병도 있을 수 있어요. 선천적으로 어떤 기능이 없이 태어나거나 좀 기능을 예를 들면 우리가 후유장애라는 게 내가 운동하다 다친 게 후유로 남아서라고 생각하는 건 되게 정말 천만분의 일인 거고 예를 들어 암이나 뭐 심장질환이나 어떤 부분으로 인해서 절제 수술을 했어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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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일부 내 신체 장기가 이미 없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것도 후유고요. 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20대 때 제가 전공을 살리고 이 운동을 하면서 많이 다쳤던 부분을 그때 당시엔 전혀 못 느꼈어요.
음, 음,
10년이 넘으니까 그게 계속 누적이 되면서 통증이 없어지질 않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게 만성 통증이 되면서 의사가 아무리 치료를 해도 더 이상의 어떤 치료를 할 방법이 없고 영구적이다라고 판명이 되면 후유장애거든요.
음, 진전이 없으니까, 음, 음,
그러니까 누적이 되는 부분도 있다 보니 나중에 뭐 20대 때 그때 가서 해야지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태아 때 준비해 주시는 게 좋고, 혹시라도 선천적인 걸로 인해서 아이가 뭐 장기적으로 수술을 한다거나 하면 이후에는 절대 가입이 안 되거든요.
음, 음, 그쵸, 그쵸.
미리 준비를 해주셔야 되는 담보이다 보니 추천해 드립니다.
음.